안녕하세요. 오늘 질병관리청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월 십사일부터 노바백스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고위험군과 십팔 세 이상 일반 국민이 대상입니다. 일 차, 이 차 접종 간격은 이십일 일이며 삼 차 접종은 이 차 접종 완료 삼 개월 후 시행, 의학적 사유 등이 있는 경우 노바백스 백신을 활용한 이 차, 삼 차 교차 접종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노바백스 백신이 이월 구일부터 출고됨에 따라 이를 활용한 예방접종 시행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노바백스 백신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위탁 생산하였으며 코로나십구 백신 중 처음으로 기존 B형간염, 인플루엔자 백신 등의 생산 방식과 동일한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개발된 백신입니다. 십팔 세 이상에서 코로나를 예방하며 이십일 일 간격으로 근육주사를 합니다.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한 경우 백신 접종군에서 구십 퍼센트 내외의 감염 예방 효과, 중증 사망 예방 효과 백 퍼센트의 효과가 있으며 접종 후 예측되는 이상 사례는 대부분 경증에서 중간 정도로 일 일에서 삼 일 이내에 소실되었습니다. 노바백스 백신은 백신 한 개당 일 회 용량이 포함된 일 인용 주사제로 희석 또는 소분 없이 바로 접종이 가능하며 이 도에서 팔 도 사이 냉장 보관이 가능하여 보관과 수송이 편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접종 대상은 십팔 세 이상 성인 미접종자를 대상으로 기초접종을 추진하고자 하며 특히 중증 사망 위험이 높은 입원 환자, 재가노인, 재가 중증장애인 등 고위험군 대상으로 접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접종 일정은 고위험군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시작하며 일반 국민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당일 접종하거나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사전 예약하여 삼월 칠일 월요일부터 접종할 수 있습니다. 교차 접종도 가능한데요. 원래 실시 기준은 이 차 접종은 일 차 접종과 동일한 백신으로 접종하는 것이 원칙이나 의학적 사유로 인해 일 차 접종과 다른 백신 접종이 필요하다고 의사가 판단한 경우 예외적으로 교차 접종이 가능합니다. 자세하게 알아보면 첫 번째, 노바백스 기초접종에서 삼 차는 노바백스로 접종. 기초접종을 노바백스 백신으로 실시한 경우 삼 차 접종은 노바백스 백신 접종을 원칙으로 하며 접종 간격은 이 차 접종 완료 삼 개월 이후로 실시합니다. 접종 방법은 사전 예약을 통한 접종과 당일 접종이 모두 가능합니다. 두 번째, 노바백스 기초 접종에서 삼 차는 엠알엔에이, 화이자, 모더나로 접종. 노바백스 백신으로 기초 접종을 받은 사람이 엠알엔에이 백신으로 삼 차 접종을 희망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더라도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당일 접종으로만 접종받을 수 있으며 사전 예약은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 노바백스 아닌 기초접종에서 삼 차는 노바백스로 접종. 노바백스 백신 외의 백신으로 기초접종을 받은 사람이 기초접종 시 금기, 연기 사유 등이 발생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삼 차 접종은 노바백스 백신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의사가 판단한 경우 접종 가능하며 의료기관 예비명단에 이름을 올려 당일 예약해야 합니다. 노바백스 백신이 B형간염, 인플루엔자 백신 등과 같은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생산된 백신으로 우리 국민에게는 접종 경험이 많은 백신인 만큼 미접종하신 국민들께서 보다 적극적으로 접종에 참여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하며, 특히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 일회용 주사기로 공급된다는 점에서 거동이 불편하여 접종받지 못했던 분들에게 방문 접종 등의 접종 편의를 제공하여 접종률을 제고하고 취약계층을 코로나십구로부터 보다 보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